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스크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마스크는 석고, 고무 모델링, 랜덤으로 지정이 되고요. 오늘은 석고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우선 타이머를 준비하시고 그리고 전처리로 아이크림을 바르시는데 스파츌라의 소량 약지를 이용해서 아이크림 발라주시면 됩니다. 석고는 베이스 크림을 발라야 하므로 유리볼 한 개를 더 소독하셔서 베이스 크림을 스파츌라로 적정량 유리볼에 덜어서 붓을 이용해서 베이스 크림 신속하게 펴 발라주시면 됩니다. 아래에서 위까지 꼼꼼하게 발라주시고요. 눈썹까지 아이패드를 올려주시고요. 준비된 거즈는 모델의 코 위치에 맞춰서 올려주시고요. 고무볼에 미리 준비한 석고를 부어주시면 됩니다. 물량을 조절하면서 적절히 물을 더 넣어주시면 되고요. 조금씩 물을 넣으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석고는 보통 세 스푼에서 세 스푼 반 정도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가볍게 잘 저어서 서서 발라주셔도 됩니다. 눈 먼저 올려주고 두께에 맞춰서 반대편도 올려주시고 흐르지 않게 스파츌라로 힘 조절을 잘 해주시고 눈, 이마, 볼 전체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같이 발라주시고 양 사이드는 마지막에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턱까지 발라주시고요. 스파츌라를 굴리듯이 힘을 빼고 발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인중은 코와 입을 오픈하시고 소량 이용해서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입 쪽으로 맞춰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석고를 떼어내실 때는 앞뒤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떼어내시면 되고 모델 옆에 침대에 올려놓습니다. 이때 감독관이 체크를 하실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해면으로 정리를 해주시고요. 냉습포를 꺼내서 가볍게 온도 체크한 후 습포 처리를 해주시면서 남아있는 것들을 깨끗이 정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토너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크림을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발라주시고 영양크림도 같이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때 시간이 부족할 때는 아이크림과 영양크림을 동시에 발라주셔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